첫 도전인 만큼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연습 많이 하고 있으니까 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렸을 때 그냥 막연하게 아, 뮤지컬 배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제가 실제로 이렇게 뮤지컬 배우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두근거리고 또 설레고 또 겁도 나고 네, 그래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멤버들은 걱정을 하죠. 일단 언니가 부담 갖지 말고 일단 열심히 즐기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언니가 너무 부담 많이 갖지 말고 그냥 언니 재밌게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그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 무대에서요? 일단 엘한테 사투리가 나온다면 그건 LA 걸이 아니겠죠. <laughs> 일단 열심히 사투리 고치고 있으니까 그것도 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뮤지컬 이번 금발이 너무해 다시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애착이 가는 작품이었고 정말 재밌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번에도 훌륭한 배우분들이랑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